유튜브 구독자님들 안녕. 이번에 보여드릴 게임은 나이트 앳 프레드베어 프라이트 라는 프레디의 피자가게 팬게임인데요. 어, 일단은 게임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오늘 영상 녹화하는 날짜가 이천십구 년도 일월 일일 돼지의 해, 새해가 밝았는데요. 구독자 여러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새해에는 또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기 바랄게요. 일단 오른쪽에 있는 인물은 animatronics는 스프링트랩이었나? 아마 프레디의 피자가게 삼에서 나왔던 인물로 기억하는데 되게 무서울 것 같아요. 은근히 무서울 것 같고 바로 게임을 진행을 해볼게요. 로딩 중. F키를 누르면 flashlight가 켜지네요. 뭐야? 아! 에바야! 에바야, 뭐야? 아! 뭐야? 뭐 있다고 죽어? 시작하자마자 갑툭튀 겁나 나오네요? 뭐죠? 시작하자마자 하드 모드네. 근데 이번에는 뭐 막거나 그런 게 아닌데요? 그냥 flashlight 키는 것밖에 없는데? 오른쪽 상단에 열두 시가 있긴 한데, 그리고 이 프레디의 피자가게는 야간 알바를 하는 게임이고, 와! 밤 열두 시부터 새벽 여섯 시까지 빠지는 게임이에요! 아! 제발 그만해! 아! 게임이 너무 하드하네요. 에반데? 들어오는 걸 막아야 되나? 오, 에바야. 어, 무서워. 어! 어, 요미님도. 처음에는 많이 없는데 점점 많아지는 것 같아요. 아, 제발 그만해. 뭔가 막는 게임인 것 같아. Flashlight를, 아, flashlight를 이용해서 막는 게임인 것 같은데 한 진짜 세 번 안에 할게요. 남자는 딱 삼 세판 아니겠어요? 세 번 안에 못 깨면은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책임 전가하겠습니다. <laughs> 구독자 여러분들이 게임 깨시고 네, 후기 좀 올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 댓글로. 어, 진짜 에바야. 너무 많아. 한 판. 일단 그냥 flashlight를 잘 비춰가지고 막아야 되나봐요.
아, 죽었다. 아니, 대충 알겠어. 그러니까 flashlight를 이용해서 주변에 오고 있는 그런 animatronics한테 플래시를 비추면은 돌아가는 것 같아요. 근데 그 와중에 이제 플래시를 못 비추게 막는 그런 animatronics가 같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저희가 죽는 것 같은데 한 번만 더 진행해볼게요. 어, 전체적으로 뭔가 다 봐야 할 것 같아요. 밤 열두 시부터 새벽 여섯 시까지 버티는 게임이에요. 야간 알바를 하는 게임인데 급전이 필요해서 목숨을 걸고 게임을 하거든요. 어! 자, 찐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진짜 야, 어떻게 한 시간을 못 버티지 이거? 한 시간을 버티, 버티, 버티지를 못하네. 클릭? 아, 뭐야, 카메라가 있네? 카메라 뭐야? 어, 뭐, 뭐 되고 있어. 뭔가 되고 있어. 뭔지 모르겠는데. 아! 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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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해! 우리 새해로, 네, 우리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책임 전가하도록 할게요. 네, 이 게임을 혹시라도 깨고, 깨신 분들은 댓글로 이렇게 달아주시면은 고정 댓글로 제가 해드리도록 할게요. 재미나게 봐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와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. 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저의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만 녹화는 종료하도록 할게요. 너무 어렵네요. 아.